안녕하세요. LG소셜펠로우 보틀팩토리입니다. 보틀팩토리는요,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이는 걸 미션으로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일회용 컵 대신 다회용 컵을 쓸 수 있도록 그 공용 컵을 대여하고 수거 세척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이제 제 쓰레기를 다 기록을 하고 있고, 재활용 쓰레기들을 그 중에서 미션처럼 하나하나 줄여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요즘 이사 온 다음에 쓰레기, 어, 일회용품 없이 장 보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아예 채우장이라는 일회용품 없는 마켓을 열었거든요. 그래서 거의 일회용품 없이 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는 계속 기부받은 텀블러를 사용을 했었거든요. 근데 한 일 년 정도 그렇게 사용을 하면서 필요한 부분들을 이제 좀 취합을 해서 컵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백 도씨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제조로 마-, 어, 재질로 만들어서 뜨거운 음료, 차가운 음료 다 사용할 수 있고, 슬리브를 쓰지 않을 수 있도록 여기를 이제 표면에 돌출을 줘가지고요. 슬리브 없이도 뜨거운 음료를 사용할 수 있도록 네, 제작을 했습니다. 환경에 좀 특화된 기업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지-, 그런 이제 지원 사업이기도 하고, 그래서 조금 더 마음이 더 많이 갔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잘 모르-, 모르겠어요. 플라스틱이랑 일회용품 문제는 해결해야 될 문제고, 그래서 뽑아주시지 않으셨을까 네, 생각하고 있습니다. 세척소가 필요했는데 그거를 만들지를 못했었는데 LG소셜펠로우 하면서 세척소를 만드는 부분들을 예, 실제로 구현을 하게 돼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뭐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을 이제 바탕으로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을 해서 지역에 있는 카페들이랑 같이 꼭 따릉이처럼 컵을 공유해서 일회용 컵을 좀 혁신적으로 <laughs> 줄이는 걸 해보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해야 될 것들이 <laughs> 너무 많고 플랫폼도 구축을 해야 되고, 정말로 머릿속에 상상했던 거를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큰데 그, 그렇게 하려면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해야 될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. 실험 정신만으로는 이제 되는 게 아니어서, 그래서 뭔가 그 상상을 이루는데 뭔가 함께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